Hi 프래! สวัสดีค่ะ 프래นะคะ 안녕하세요 프래입니다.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요즘 게디뷰티라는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잖아요. 근데 제 채널에 보시면 뷰티에 대한 관련된 영상 하나도 없단 말이죠. 그동안 저한테 데일리 메이크업 해주세요, 평소에 하는 화장법 알려주세요, 아니면 K-뷰티에 대한 알려달라는 태국 구독자도 많이 계시는데 제가 여태 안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뷰티에 관심도 많이 없고 화장품도 잘 모르고 화장하는 것도 제가 평소에 영상에서 하는 화장 그거 말고 할 줄 모르거든요. 뭐 요즘 게디뷰티도 나가게 되고 화장품에 대한 공부도 하고 있어서 제 데일리 메이크업 오늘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평소에 제가 그냥 하고 다니는 거 알려뿐이라서 기술이 마음에 안 들거나 정말 프로페셔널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리면 먼저 미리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여자들이 첫 번째 순서로 기초 화장을 하잖아요. 근데 저는 바로 얘입니다. 나중에 베이스 기초하고 나서 여기 이거, 이거 하면 여기 묻히는 거 정말 싫거든요. 저는 정말 정말 싫어서 저는 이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속눈썹 쫙쫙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! 갑자기 눈이 커졌어. 속눈썹 보이세요? 자, 이거를 끝나면 이제 기초 화장을 들어갈 건데요. 베이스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원래 베이스 안 하고 그냥 바로 파운데이션 발랐었는데 학교에서 분장 선생님이 베이스 먼저 바르는 게 좋다고 하셔서 작년부터 베이스 바르기 시작했어요. 이제 파운데이션 좀 발라야겠죠, 여러분? 여자들은 뭐 씨씨크림, 비비크림, 파운데이션, 쿠션, 컨트롤, 음, 하이라이트 굉장히 복잡하잖아요. 저는 그런 거 싹 한꺼번에 다 그냥 파운데이션으로 해결해요. 먼저 다크서클에 발라줘요, 저는. 그냥 다크서클이 없어질 때까지 계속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. 자, 이제 다크서클 다 발랐으면 남은 파운데이션으로 그냥 얼굴에 도포해주세요. 이렇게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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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날 태국 사람들은 하는 소리가 아니 한국 여자 왜 이렇게 쿠션을 세게 하냐고 물어보는데 잘 모르겠네요. 이게 참 저도 한국에 살면서 세게 하게 됐어요. <laughs> 베이스 화장이 끝났으면 이제 색조 화장을 위로부터 아래까지 할 건데요. 저는 먼저 눈썹부터 시작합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눈썹을 그릴 줄 몰라서 그냥 눈썹 마스카라로 해결합니다. 미술 못해서 그런지 그리는 걸 잘 못해요. 진짜 진짜 태어나서 한 번도 안 그려봤어요. 샵에 가서 하는 거 말고 제가 직접 하는 거는. 제가 쓰는 화장품들 다 협찬이 아니고요. 그냥 제품이 좋아서 쓰는 것보다 그냥 있어서 쓰는 거라 협찬 아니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눈썹 생겼죠?
와우!
눈썹 생겼다 싶으면 끝! 이제 눈을 할 건데요. 아이라이너부터 들어갑니다. 이 아이라이너는 제가 샵에서 선생님이 이거 쓰셔가지고 좋아 보여서 따라 샀습니다. 아이라이너 그리는 것도 저는 앞에서 이렇게 그리는 거는 못해요. <laughs> 할 줄 몰라서 그냥 뒤에서 이렇게 살짝 그려줘요. 저는. 살짝 일자로 그리기. 끝! 아이라이너 이 정도. 다음은 바로바로 마스카라. 섀도우 왜 안 하냐고요? <laughs> 여기서 색, 색 치는 것도 못해요. 눈이 두 개인데 색을 무슨 색을 여러 가지 바르는 거 무슨 그라데이션 뭐 그런 건 그냥 싹 다 모르거든요. 너무 복잡해서. 그래서 안 발라요. 최대한 속눈썹 두꺼워 보이게, 최대한 길게. 자, 이제 볼 터치를 할 건데요. 제 화장대에서 가장 좋아하는 볼터치. 제 고등학교 때 친구가 사준 선물인데 그때부터 써보고 너무 저랑 색깔이 잘 맞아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이 제품을 쓰고 있었습니다. 저는 이제 여기부터 헤어라인까지. 그리고 저는 볼 빨갛게 바른 건 좋아해서 그냥 해요. 이렇게. 벌써 마지막이에요. 왜 이렇게 빠르지? 입술 발라야겠죠? 이거는 임주가 써준 선물이에요. 생일 선물로 받았습니다. 임주연 잘 쓸게. 볼터치 빨갛게, 립스틱도 빨갛게. 빨간색을 좋아해서.
전 병이 있어요. 입술이 빨갛지 않으면 걸을 힘이 없어. 태국 속담처럼 ปากไม่แดงไม่มีแรงเดิน 음, 입술 빨갛지 않으면 걸을 힘이 없다 라는 속담이에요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제 데일리 메이크업 끝! 짜잔! 프래의 데일리 메이크업 완료됐습니다, 여러분. 제 근황은 뭐 겟잇뷰티도 계속 촬영하고 있긴 한데, 아, 저한테 뷰티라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, 여러분. 평소에 사실 친구들이 계속 화장품에 대한 수다 떨어도 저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 안 듣거든요. 핸드폰 하다가 다른 주제로 바꾸면 저는 그때 대화를 껴요. 방송 갈 때도 다른 크리에이터는 계속 전문가처럼 아, 저는 뭐 이거 쓸 때는 라라라라라 이렇게 하는데 저는 머리가 하얘요. 할 말이 없어요. 머릿속에 뷰티 지식이 없어서. 그래서 저 공부를 열심히 하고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계속 응원해주시고 오늘의 제 메이크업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겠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, 그렇다면 오늘은 안녕! สวัสดีค่ะ.